국가 백년 대계 사업인데 이걸 지방자치단체장끼리 경쟁을 붙이는 정부의 태도는 그건 참 잘못한 거예요. 그거는 정부가 면밀히 검토를 해서 어느 공항적지로 발표를 해버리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그, 그게
그래야 됐습니다.
그래 했어야 옳은 건데 그렇게 안 하고 내가 쭉 그 태도를 견지해봤어요.
맞습니다. 예. 나중에 한번 제일 보내봐.
예, 예.
만약 가덕도에 주면 경남에 대상을 줘야 됩니다. 대상을. 대상되는 국책사업을 줘야 되고 또 경남에 오면 부산에 대상이 되는 국책사업을 줘야 됩니다.
네.
지금은 상황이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하는 것은 부적절하니 상류에 문정댐을 만들어라. 그때 지시해서 이제 문정댐 만들면 사실 지리산 물이라는 게 그거 생수 아닙니까?
그렇지.
그야말로 그거 생수 아닙니까?
예.
어, 지리산 그거 대규모 어, 식수하고 홍수 방류 그게 다목적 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타를 해서 그거 만들어라. 그럼 지리산 댐을 만들면 거기에서 나오는 물로 어, 부산 공급이 서부 경남하고 부산 공급이 충분하지 않느냐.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지리산 댐 만들라고 어, 그래 했는데, 아따 그거 가지고 이번 지사선거 할 때 뭐 권영길이한테도 당하고. <laughs> 그, 그, 그 광역시 동만 같은 사실 지금 가장 긴급한 게 그거예요. 부산하고 공동대처해야 되는 게 엠알지
예.
경전철하고 저쪽에 거가대교, 우리는 또 마창대교라고 또 하나 있어요.
최소의 보장이 그렇지.
음, 마산대교 있지.
마창대교.
그거 엠알지 부담금 그걸 아, 그건 그 재정점검단을 우리는 새로 만듭니다. 새로 만들기로 해갖고 거기에서 전문가들 총동원해서 엠알지 분담금부터 좀 깨야 돼.
예.
들끼리 늘 만나서 현안 조정기구를 두자고요.
아, 현황조정기구. 아, 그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그 전에 그런 게 없었는가?
발생하는 현안마다 소위 그 부지사를 중심으로, 행정부지사를 중심으로 현안 조정기구를 만들어야 돼요.
예. 아, 그거 참 좋은 이야기네.
그리고 뭐 그때그때 사전 조정하고 이번에는 부산을 밀어준다.
비슷한 게 있었는데 잘 안 됐지.
이번에는 그 경남을 밀어준다.
경남을 밀어준다. 같이 힘을 합쳐서.
그게 상생조정기구 해가지고 먹거리가 있으면 갈라 먹어야지. 갈라 먹는 그 회사가 그 등록지를 제주로 옮기고.
내드릴게요.